처음에 이제 갔을 때는 보호소라고 알고 갔어요. 근데 갔는데 이제 작은 강아지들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비싼 가격에 작은 강아지들이 있더라고요. 그날 이제 데려오게 되긴 했는데 저도 이제 나중에 펫샵이라는 걸 알고 약간 좀 이미지 쇄- 쇄신을 위해서 그런 걸 하는 것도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강아지를 사러 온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생각했던 거와 다르니까 이제 파양을 한 강아지가 이제 다시 이렇게 유기견이라는 명목으로 이렇게 판매한다라는 약간 그런 느낌을 받은 것 같아요. 강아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우리 강아지는 우비라고 하고요. 이제 십 개월 차 들어섰습니다. 십 개월 차 들어섰고 이제 푸들이에요. 이제 실버 푸들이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얼룩이 푸들.
<laughs> 음, 이렇게 보니까 슈나우저 같기도 하고.
어. 그쵸, 슈나우저 같죠. 저 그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이게 눈썹이 이쪽이 하얘가지고 슈나우저 같다 이런 얘기도 듣고.
음, 네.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네요. 그 우비는 어떻게 데려오게 되셨나요?
아, 우비는 이제 그 저희가 강아지를 키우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다가 근처에 그 파양된 강아지나 이런 데 키울 수 있는 데가 어디가 있을까, 데려올 수 있는 데가 어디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이게 있는 데서 데리고.
거기가 알기로는 되게 큰 펫샵이라고 알고 있었어요.
아, 네네네.
그래가지고 제가 추측하기로는 거기서 이제 누가 분양을 받았는데 파양을 해서 이제 이미 커가지고 안 팔리다 보니까 노골적으로 말하면 헐값에 판다.
음, 거기서 파양을 해서 음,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유기견 보호소라고 알고 계셨나요?
그냥 처음에 이제 갔을 때는 보호소라고 알고 갔어요. 근데 갔는데 이제 작은 강아지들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비싼 가격에 작은 강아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지 생각했는데 이런 우비 같은 애가 한, 한 여덟 마리 정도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저는 파양된 아이나 아니면 유기견이나 이런 걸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 그날 이제 데려오게 되긴 했는데 저도 이제 나중에 펫샵이라는 걸 알고 네, 그랬었죠.
<laughs> 어, 그런 데가 되게 은근 있더라고요. 저는 몰랐는데.
약간 좀 이미지 쇄- 쇄신을 위해서 그런 걸 하는 것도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제가 처음에 들었을 때는 진짜로 정말 유기견을 데리고 와가지고 임보를 하면서 그 아이를 이렇게 입양시킨다 그런 목적인 건 줄 알았는데 들어보니까 진짜 소위 강아지를 사러 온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생각했던 거와 다르니까 이제 파양을 한 강아지가 이제 다시 이렇게 유기견이라는 명목으로 이렇게 판매한다라는 약간 그런 느낌을 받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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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예쁜 애를 그래도 제일 예쁘게 키우면 되니까.
음, 네,
네.
네, 그쵸.
그리고 지금 이제 십 개월 차, 그러면 삼, 사 개월 때 얘가 이제 다른 집에서 입양이 되었으면 얼마 많이 있었겠네요?
네, 네, 육 개월, 예, 예, 육 개월, 칠 개월 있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카시트 같은 것도 있고 하긴 하더라고요.
아, 궁금해? 다른 강아지 냄새나?
얘가 지퍼를 되게 좋아해서.
아, 내가 그렇게 궁금해? 근데 성격이 진짜 좋아요.
그쵸?
보통은 이제 경계하거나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아이들이 되게 많은데 근육도 많고 굉장히 낯선 사람한테도 애교도 많고 장난도 잘 치고.
음, 그 이제 예, 높은 음, 무릎견, 무릎견. 무릎에 앉는 거 좋아해.
<laughs> 이게 뭐야? 귀여워.
베리님 힘들 때 우비야.
키우시면서 뭐 고민이나
바닥에 있는 이물질을 자꾸 먹어 산책할 때요.
어, 산책할 때
네, 그래서 호기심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입에 물고 놀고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집에서도 혹시 바닥에 뭐 떨어진 거 있으면 먹거나.
그래서 제가 떨어진 거를 최대한 안 만들려고 바닥에는 이제 우비 장난감만 놓는 편인데 아마 있으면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내 베리도 밖에 나가면 뭐 이것저것 막 주워 먹으려고 그러고 집에서도 막 그랬었거든요.
음,
처음에 딱 입양했을 때 그게 되게 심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좀 이제 적응 기간 거치고 뭐 집에서 밥도 그냥 제때제때 나오고 하니까 집에서 그런 거는 좀 없어졌고 근데 밖에서는 아직은 좀 그렇더라고요.
음, 그쵸.
네.
밖에서 이물질을.
근데 그게 우비 같은 경우는 제가 산책을 하는 거를 못 봐서는 잘 모르겠, 모르겠지만 베리 같은 경우에는 식성이 좋아서 뭔가 주워 먹는다기보다는 산책할 때 약간 흥분을 많이 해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아, 흥분.
산책할 때 흥분을 줄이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했었어요.
음,
혹시나 뭐 우비도 그렇게 그렇다면은 그런 거 그런 방향으로 한번.
예, 그, 예, 흥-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모, 이모 무릎이 좋아? <laughs> 남의 집게, 남의 집게.
우비가 이제 입양되기 전에 딱 들어갔을 때 상황 자세히 알 수 있을까요?
예. 아, 네네. 처음에 이제 딱 들어갔을 때 입구 들어가니까 오른쪽에 이제 우비처럼 파양된 아이들이 한 여섯 마리가 있었어요. 한 여섯 마리가 있었고 안쪽에 이제 애기들이 있었는데 우비가 이제 딱 그 첫 번째 칸에 있었거든요. 오른쪽에. 근데 첫 번째 칸에 있었는데 거기에서 계속 힘없이 늘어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막 짖고 하는데 얘는 가만히 엎어져서 힘없이 늘어져 있길래 눈이 이렇게 계속 갔어요. 이거 왜 이러지 하다가 아유 그래 내가 무슨 강아지냐 이러고 다시 돌아오는 길에 생각이 자꾸 나는 거예요. 우비 생각이 우비 생각이 자꾸 나서 제가 이제 그 결국 다시 갔죠. 근데 그때는 희한하게 늘어져 있는 상태에서도 꼬리를 살살 치더라고요.
음,
내가 데려갈 줄 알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laughs> 꼬리를 살살 쳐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절차하는 동안에 우비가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이제 막 호기심이 많다는 게 거기서도 보였던 게 모든 뭐 고양이, 강아지 모든 냄새를 다 맡고 다니다가 이제 저희한테 와가지고 손 냄새도 맡고 왔다 갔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귀여워.
그렇게 해서 데려오게 됐어요.
보통 애견 카페에 많이 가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가면은 이제 어떤 느낌으로 노나요?
네. 음. 우비 가면은 텐션이 맞는 친구가 있으면 바로 놀아요. 근데 놀으면서 사실 제가 조금 고민인 게 짖으면서 놀아요.
약간 흥분하면 네.
네, 흥분해서 짖으면서 놀 때 막 공격성은 아니, 아니라는 게 누가 봐도 보이는데 좀 그게 있고 좀 텐션이 안 맞거나 좀 낯설다 이러면은 이렇게 냄새만 맡고 계속 이렇게 피하더라고요.
네.
얘가 가려요. 근데 되게 웃긴 게 자기보다 어린 개들한테만 그래요. 놀아요. 어린 개들한 <laughs>
아, 어린 강아지들한테? 아, 약간 유교견, 유교견인가?
네, 약간 그래서 제 저랑 남자친구랑 어제 개꼰대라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장난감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장난감을 좋아해요. 간식보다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간식보다요?
그러니까 간식은 오히려 가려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내가 냄새 맡도록 막 맡아보고 자기가 처음 보는 거거나 안 먹고 싶으면 안 먹어요. 근데 장난감은 너무 좋아해서 이제 저는 간식과 그다음에 뭐 훈련과 뭐 밥 먹이고 산책시키고 다 제가 하고 이제 <laughs> 남자친구는 놀아준단 말이에요. 근데 남자친구를 더 좋아해요.
아, 네. 어, 진짜요? 아, 근데 그거는 남자라서 좋아하는 걸 수도 있어요.
음,
왜냐면 같이 사신다고 하셨으니까 이제 가족 구성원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강아지들이 본능적으로 이제 가족의 중심을 맞는 사람을 약간 더 리스, 리스펙하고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더 좋아하는 걸 수도.
음, 좋아, 음, 음. 밥은 내가 주고 산책도 내가 시켜주고 산책 하루에 두 번씩 한 시간 이상 시키는데 이놈
밥 주고 산책 시켜주는 보호자를 더 좋아하긴 한데 귀여워.
이상해. 희한해.
그거 내고 싶네.
음, 친구 냄새 나나 보다. 호기심이 정말 많아요.
네.
분리수면도 괜찮은 거죠? 저는 괜찮다고 알고 있어서.
어떤 식으로 분리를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저희는 안방에서 자고 우비는 이렇게 거실에서 자고.
네네. 아, 거실에서. 혹시 분리 불안이 있나요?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뭐 집기를 망가뜨린 적도 없고 뭔가 좀 그래가지고. 근데 그건 있어요. 한, 그때 이제 몇 번 같이 잤는데 그러면 이제 얘가 그 뒤에는 조금 이제 우리한테 더 떼를 쓰는 그건 있더라고요.
음,
오히려 같이 있겠다고.
입구 바로 옆에서 잠을 자잖아요.
네.
그러면 좀 잠을 좀 못 잘 수도 있어요.
아,
아, 그래서 보통은 어, 입구랑 강아지 사이에 이제 보호자가 그렇게 자, 자거나 아예 잠을 자는 곳을 좀 안쪽으로 바깥에서 들리는 소리에 좀 예민하게 반응하거나 그렇게 발전하기도 해서 잠을 자는 공간이 좀 입구랑 가깝게 되면 그런 경우가 있어서 좀 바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있으면은 자면 좋다. 음, 음, 소리가 예민해지는 거. 음, 음, 그렇구나. 음, 네, 저는 그래서 그 지붕 있는 하우스를 하나 사주고 싶거든요. 얘가 그러면 저기, 저기나 아니면 딴 데 안쪽에다 놓으면 거기서 쉴 수 있게 하고 싶긴 해요. 저는 지금 그래서 그걸 계획 중에 있어요.
음, 보통 잠을 자면 천장이 막힌 곳이 좋긴 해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도 원래 여기 이제 kennel이 있긴 한데 얘가 이제 여기에다가는 자기 물건 숨겨놓는 용도로 <laughs> 쓰고 있어서 <laughs> 네, 그리고 좀 작기도 하고 제가 얘가 여기서 자기에는 편하게 자기는 그래서 하우스 하나를 좀 놓을까 지금 그러고 너 얘기하는 줄 아냐?
있어요. 마지막으로 저희 뭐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제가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유튜브 채널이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정보 같은 거를 잘 설명을 해주시고 그래서 이제 저도 참여하게 될 생각을 했는데 우리 우비를 저도 한 식구처럼 생각하는 것처럼 아마 다른 분들도 식구로 이렇게 마음으로 식구로 같이 함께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함께 하면서 막 좌충우돌이 있더라도 마치 가족들이 그런 것처럼 또 한번 같이 잘 힘내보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